고린도후서 사 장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아니하지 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먼저 예수를 만나고 그리하여 영원히 깨우침을 받고 감격과 고백 속에서 성경을 읽게 됩니다. 그전에도 성경을 읽지만 이런 커다란 확인, 항복, 그 은혜 위에 성경을 다시 보게 되죠. 이미 감동이 먼저 있고 먼저 마음에 헌신이 있고 성경을 읽는 바람에 어느 말씀을 읽어도 이제 감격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가지는 일반적인 종교성이 가지는 이제 헌신과 도덕성 그리고 종교성 같은 열심이 거기에 무게를 더하여서 우리는 성경을 문맥 없이 읽는데 익숙합니다. 문맥 없이 읽는다는 것은 지당하신 말씀일 거라는 그 전제를 갖고 읽게 되죠. 그러니 이 말이 왜 여기에 쓰여 있는지 앞뒤에 대조가 없고 역사적 배경이나 이 말씀이 나오는 경우 같은 문맥이 무시된 채 오르신 말씀에 줄을 그어서 줄은 말씀을 외워가지고 언제나 필요할 때 그 말씀을 고백과 또는 권면으로 어, 어, 들이대는 이런 확고한 어, 파편화된 교훈들로 우리의 확신과 책임이 이게 에, 에, 그 발휘된 셈입니다. 그것이 잘못이라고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왜 나왔는가를 알면 그것이 현실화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하는 발언이나 우리가 반응해야 되는 책임이 분별과 안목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실제적인 신앙생활을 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외운 정답들이 현실의 정황 속에 손을 잡지 못하여 고백도 있고 헌신도 있고 간절함도 있지만 지금은 어떻게 그것을 연결해야 되는지 몰라서 절망과 비명이 한쪽에 있고 한쪽에 기대와 소원이 있는 것이 연결되지 않은 채 따로 놀게 되곤 합니다. 그러니 지금도 이 오늘 읽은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상호 대조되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냥 가장 쉽게 봅시다. 일 절, 아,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 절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삼 절 복음, 사 절 세상의 신이 믿지 못하게 했다, 오 절 예수를 전파한다, 육 절 그는 하나님의 영광이니라. 이 단어들을 여러분이 묶으시려면 분명히 한 줄로는 묶을 수가 없죠. 어느 한쪽과 어느 한쪽 반대되는 개념을 대조시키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분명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좋은 쪽으로 다 일렬로 줄을 세우면 앞뒤가 맞지 않고 그 어, 문맥이 무시된 명분들을 나열함으로써 그 안에 아무것도 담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옛날에 이런 옛날 어른들이 하던 교훈이 생각납니다. 어느 주인이 그 자기 종들을 불러다가 어느 날 새끼를 꼬게 했습니다. 그 굵은 새끼가 아니라 이렇게 얇은 그것을 잘 끊어지지 않게 잘 그 꼬라고, 새끼를 꼰다 그러죠. 이렇게 돌려서 하기 때문에 이제 평소에 성실했던 종에게 보상하고 그렇지 않은 종에게 교훈을 하려고 그 일을 맡겼습니다. 아, 예상대로 성실한 종들은 새끼를 얇고 튼튼하게 균일하게 꼬았고, 이제 이 에, 성실치 않았던 종들은 그날도 대강 꼬았습니다. 어, 전부 어, 불러 모은 후에 각각의 새끼를 놓고 주인이 많은 돈을 꺼내놓고, 옛날에 엽전을 꺼내놓고 거기에 새끼줄에 꿰어서 가져가라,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잘 꼰 새끼는 가득 엽전을 꿰고, 그렇지 않은 종들은 들어가질 않고 대강 꼰 자들은 들자 끊어졌다. 아, 그런 일화가 있어, 예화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성경 읽는 법과 우리의 믿음 이해도 이와 같이 균일한, 담아낼 수 있는 문장력, 문맥에서의 이해 같은 것들이 부족해서 신앙생활의 현실적 어떤 도구들, 방법, 지혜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부족하다 하는 것을 먼저 지적하고 오늘 본문을 풀어갈 예정입니다. 우선 기억할 것은 여기에 등장하는 내용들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꾸짖는 내용이라는 것을 우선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꾸짖고 있느냐 하면, 우리 고린도 전서에서는 그 안에 많은 신앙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고 있고, 고린도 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꾸짖는 것을 반발한 무리가 자기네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역공을 취하여 사도 바울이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라는 공격으로 돌아선 일에 대한 사도 바울의 꾸중입니다. 전서에서 나타난 이런 이런 신앙생활에 모범이 되지 못하고 해서는 안 되는 잘못들에 대한 꾸중과 해석을 전서에서 썼다면, 그 꾸중을 받은 이들이 자기네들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바울의 사도권, 그의 가르침, 그의 자격을 이제 비난하는 그 공격에 대한 답입니다. 그러면서 그 가장 대표적인 비난의 근거가 당신은 우리에게 오겠다고 해놓고 안 왔습니다.
아, 그가 처음에 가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얼마 안 되어 거길 떠나고 그 후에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으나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고 편지를 보냈거든요. 자기 말도 하나 지키지 못하는 믿을 수 없는 사람. 그리고 그 자신이 꾸짖는 일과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 사도권을 발동할 만한 배짱도 실력도 없는 사람이라는 공격에 대하여 바울의 답은 그때는 가면 싸움밖에 안 되겠더라. 그래서 내가 기다렸다. 내가 나한테 문제가 있어서 자신이 없어서 안 간 것이 아니라 그때는 피하는 것이 서로에게 유익하겠다고 생각해서 내가 생각을 바꿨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무엇이 옳으냐, 그러냐 하는 문제는 우리는 율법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의 방식으로 판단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율법은 뭐냐? 잘잘못의 기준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는 뭐냐? 그것은 회복하고 새롭게 하고 살게 하고 영광으로 더 나아가는 것이다. 율법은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기준이며 십자가는 살리고 반전시키고 영광과 승리로 가는 기준이다. 이렇게 제시된 거죠. 그러니까 둘이 자꾸 대조되죠. 여러분, 가장 쉽게 이렇게 해봅시다. 여러분이 최선을 다했다라고 얘기할 때는 그 최선이 자랑입니까? 변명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스스로가 어떤 일에 나는 최선을 다했어 얘기할 때는 것이 여러분이 한 어떤 자랑에 대한 설명입니까? 여러분이 어떤 것에 대한 변명이 됩니까? 아마 그것이 멋진 것이었을 때는 자랑일 수 있고, 그것이 자기가 마땅한 답을 찾아내지 못했을 때는 변명이 될 수 있죠. 자신에게서 작용하는 최선이라는 말을 우리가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겐 뭐라고 최선이라는 기준을 적용하는가 보십시오. 우리가 그는 최선을 다했어 라고 얘기할 때 잘했다는 뜻으로 쓸 때보다 아무리 해봤자 그게 다야. 그에겐 그게 최선이야. 뭘 더 바래. 이렇게 하면 분명한 문장이 되죠. 우리에겐 이, 이것이 훨씬 익숙합니다. 그게 그의 최선이야.
최선을 다했어? 이렇게 물을 땐 분명하죠. 넌 다 안 했잖아. 할 수 있는 걸 못했잖아. 최선을 이렇게 쓰지, 그는 정말 최선을 다했어 라고 얘기할 때는 지금 오늘 본문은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최선이 어떤 최선? 예수의 최선. 예수의 최선이 뭐죠? 그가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어떻게 나타낼 것이냐 해서 그는 우리와 함께 수치와 죽음을 겪는 길로 우리 편을 들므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그게 예수의 최선입니다. 율법의 최선은 뭐죠? 죄 안 짓는 것이죠. 거기는 이런 적극적인 최선이 없지요. 너희는 지금 신뢰라는 말이나 자격이라는 말이나 배짱이라는 말을 왜 들먹이느냐? 사람 잡자고 들먹이지 않냐? 내가 그때 너희들한테 안 간 거는 내 자존심을 지키거나 나를 설명하거나 내 유익을 버리고 모두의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는 나는 어떤 변덕이라도 부릴 수 있었다. 예수의 최선이 우리의 마땅한 수치와 못남과 죽음을 자신이 동일시하는 자리에 들어오는 것이 하나님의 최선, 예수의 최선이라면 우리는 사실 세상에서 우리를 비웃는 어떤 말들, 너는 쓸모없어, 너는 사람도 아니야 라는 모든 것에서 우리와 우리 믿음의 식구들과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하여 우린 그것을 비난으로 정죄로 쓸 필요가 없다 라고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사도적 실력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한 복음이 어떤 것인가를 설명을 하고 그 일을 예수께서 열어놓은 것 같이 이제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이 여기 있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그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신 바로 그 방법, 왜곡, 수치, 고난을 홀딱 뒤집어써 이 답을 쓰는 것입니다.
아멘 안 하면 죽여버릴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최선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보고 문제를 해결하라고 최선을 도입하지 않고 최선을 자신에게 적용할 때마다 우리와 동일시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예수의 길, 우리를 끌어안으사 나의 자책과 회환을 반전시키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의 실패도 오늘의 부끄러움도 그것으로 끝장내지 않고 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매일 주어진 최선, 믿음이 하는 일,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서도 늘 우리가 위협과 시험을 받는 것이 세상, 세상적 가치관, 쓸모있고 유능하고 잘난 사람을 칭찬하느라고 그런 자리까지 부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못난 자리, 아무것도 아닌 자리로부터 한 사람을 불러 그의 시행착오와 못남과 비겁과 회한을 끌고 가서 기어코 영웅을 만들 것이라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업적을 남긴 후에야 보상하는 그런 자리로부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자신을 가지고 믿음의 식구들을 대하는, 놀랍잖아. 저 사람 예수를 믿고 교회에 와서 앉아서 그거면 충분하다 하는 눈빛을 가지고 바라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뭘 더 잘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니까 잘하고 싶은 것이 우리에게는 못난 사람을 째려보는 것으로 나타나고 그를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는 데는 늘 우리를 실패케 하지 않습니까? 못난 자를 비난함으로써 간신히 체면을 유지하는 것은 속는 것입니다. 그러니 실제로 신앙의 현실이라는 것은 대부분 자책 속에 있고 그 원망 속에 있죠.
더 잘하고 싶은데 되지 않은 자책과 하나님 왜 내 진심을 받아주시지 않아서 오늘도 이렇게 가슴을 치게 만드십니까? 그리고 왜 난 더 좀 더 좋은 데 가서 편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인생을 살게 놔두지 않으시고 이상하게 나는 왼수들만 만나게 하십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들의 기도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좀 더 편안한 자리를 그리고 자책하지 않는 자리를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라는 간구가 최고의 간구인 현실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너 따뜻한 눈으로 봐라. 누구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 너도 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라. 그것은 옛날 영웅과 전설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다, 권능이다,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 이 일에는 또 하나의 그 유혹이 있는데요. 교만이라는 단어입니다. 최선 그리고 교만. 교만이라는 단어를 우리 어디다 쓰지요? 시샘할 때 쓰지요. 너 잘했지만 너 교만해. 아닙니다. 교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만이라는 단어 때문에 우린 아무것도 안 합니다. 교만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아까 최선에서와 똑같이 우리를 예수와 십자가에 보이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일하심, 그럼 신자들에게 요구하는 신앙적 기준을 외면하고 율법적 기준으로 우리를 끌고 가느냐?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잘한 사람을 칭찬하지 않고 넌 교만해라고 얘기함으로써 모두 아무도 일을 못하게 만듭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가장 나쁜 게 체념이 늡니다. 신앙생활은 보기보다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가지는 기대보다 실천이 늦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그 기대와 이상이 더 앞질러 가기 때문에 누군가가 뒷, 뒷산, 뒷동산에 있는 은행나무에 나무, 은행나무를 심고 자기 키를 표시했답니다. 해마다 가서 재보니까 키가 줄더랍니다. 금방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 신앙에 만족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계속 끌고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퇴보하는 것 같고 처음보다 나은 것이 없는 것 같아서 자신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비난을 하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교만하지 마가 아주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서 나도 안 하고 너도 하지 마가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치기만만하게 하시고 그보다 실력 있게 하시고 그보다 더 실력 있게 하십시오. 이 최고의 실력은 해야 하는 사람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넘어진 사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만해야 됩니다. 이 모든 일에 여러분을 붙잡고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것 언제나 이 율법입니다. 율법이 무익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은 가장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기준, 그것을 넘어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위대함과 영광과 명예로 부르고 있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거기 열어놓은 이 기독교의 권능 말입니다. 거기로 들어오십시오. 그걸 격려하십시오. 어떻게 해요? 본인도 하시고, 하시는 분을 칭찬하시고, 넘어진 분을 일으키시고, 여러분이 하신 자랑으로 모두가 유익을 얻게 하셔야 됩니다. 어디로 간다고요? 우리는 흠을 잡거나 비난을 하는데 그것은 우리에겐 본성적인 것입니다. 이걸 이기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지만 이것이 예수께서 하신 최선이요, 예수께서 하신 자랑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의심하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손바닥에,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이것이 자랑입니다. 우리가 박은 못, 우리가 찌른 창자국, 그걸 자랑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최선과 우리의 자랑이 어디 있는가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심을 편들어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격려하는 것, 우리가 더 가진 것을 나누는 것. 여기서 더 가진 것은 인생에 대한 이해입니다. 신앙에, 신앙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 넉넉함을 나눌 줄 모른다면 어디다 쓰려고 남겨두시겠습니까?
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 실력 없는 사람을 혈육으로, 운명으로 목숨을 나눌 동료로 대하는 이 일에 대한 움직임과 책임을 지지 않고 열심을 내지 않는다면 모아뒀다 어디 가서 쓸 것입니까? 무엇에 이걸 바꾸겠습니까? 이것은 우리 모두가 자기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사회와 후손들 앞에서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서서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여러분의 현장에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웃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인상을 쓰고 쳐다보는 그것은 무슨 뜻입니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거기서 예수의 영광을 보게 하시옵소서. 그게 관용과 소망과 생명과 명예를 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니는 곳은 빛이 비추이고 죽은 생명이 살아나고 생명의 향기가 퍼지는 그런 기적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그 영광과 명예를 책임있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